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문자를 입력한 후에 다양한 왜곡 효과를 적용하고 레이어 스타일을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이미지는 화면과 같습니다. 자, 포토샵을 실행하시고요. 글씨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Horizontal Type Tool. 자, 수평 문자 쓰기는 Horizontal Type Tool이고요. 간혹 세로 쓰기가 나오는데 그럴 때는 Vertical Type Tool로 클릭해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은 한 줄로 입력이 됩니다. 또는 뭐 두 줄, 세 줄이 나오기도 하지만 글자를 입력할 때 주의할 점은요. 화면에 클릭해서 입력을 하십시오. 드래그를 통해서 입력을 하게 되면 사각형의 입력 상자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옵션을 조정하다 보면 글자가 일부 가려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자, 클릭해서 상단 옵션 바에서 제시된 글자의 속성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 첫 번째 아이콘을 누르니까 가로쓰기, 세로쓰기도 바로 전환되는 거 확인되시죠? 네, 만약에 가로쓰기 형태가 아니고 세로쓰기 모양이다 라고 할 때는 바로 클릭해서 전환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클릭한 후에 제시된 속성 Arial Bold, 그리고 글씨 크기 63pt입니다. 그리고 색상은요, 흰색을 적용을 하겠습니다. 자, F가 6개나 0이 6개일 때는 흰색 또는 검정입니다. 입력하지 마시고요. 바로 이렇게 색상 부분에 클릭해서 적용하시는 방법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하시고요. 여기에 Fallen Leaves를 입력을 해 주십시오. 자, 글자를 입력하고요. 자, 위치를 바꾸실 때는요. 커서를 글자 밖으로 놓고 이동 도구 모양일 때 이렇게 드래그해서 위치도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처럼 글자의 모양을 변형을 할 때는 옵션 바에서 자, 글씨 색상 옆에 Create Warp Text가 있죠. 자, 클릭합니다. 뒤틀어진 텍스트 만들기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네. 자, 대화 상자가 떴습니다. Warp Text에 스타일을 보시면 기본은 None입니다. 없음입니다. 눌러보겠습니다. 자, 아크부터 Arc Lower, 그리고 트위스트까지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이 보여집니다. 자, 이 글자를 왜곡 변형하는 옵션에 대한 설정은 시험 문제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완성된 출력 형태를 보고 최대한 가까운 변형 스타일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Rise입니다. 상승. 자, 여러분이 flag랑 종종 구별을 못 하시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잘 확인하셔서 차이점을 보시고 flag인지 rise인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horizontal일 때 기본은 horizontal로 되어 있습니다. 간혹 vertical로 지정되는 경우들도 나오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네. 결과에 따라서 이 옵션을 바꿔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rise였고요. 자, bend는요, 왜곡의 정도를 설정해주는 구부리기 값입니다. 보통은 플러스 50%예요. 네, 이렇게 했을 때와 마이너스 값일 때 왜곡의 구부리는 방향이 달라진다는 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Rise는 그렇게 까다로운 스타일이 아닌데요. 자, 다른 스타일일 때 이 bend가 마이너스냐 플러스냐에 따라서 모양이 다르게 왜곡이 됩니다. 이것도 확인해 주시고요. 시간 날 때마다 이 warp text의 왜곡의 스타일을 여러분이 클릭해서 확인을 해 주시면 제시된 모양을 바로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rise 지정하시고요. 여기서는 60 지정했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 대화 상자가 있지만 마우스를 작업 이미지에 가져가서 드래그를 해주시면 이렇게 글자의 위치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네, OK를 클릭합니다. 자, layer 패널을 보시면은요, warp text가 적용된, 잠시만요. 자, warp text가 적용된 layer일 땐, 자, layer의 썸네일, 문자를 표시하는 대문자 T가 이렇게 언덕 위에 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자, 만약에 스타일이 잘못됐어요. 수정을 해야 돼요. 또는 구부리기, bend 설정을 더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럴 때는 자, Type tool로 문자 layer가 선택되어 있을 때 옵션 바에서 warp text 아이콘을 클릭해서 언제든지 이 문자 변형에 대한 설정을 조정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서 스타일을 none으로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원래대로 바뀌는 거죠. 네. 글자를 처음 입력했을 상태로 바뀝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얼마든지 layer 상에서 원본 글자를 보존하면서 변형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네. 자, 이제 여기서 적용할 layer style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테두리에 효과가 들어가는 거니까 stroke, 획이겠죠? 네. 자, layer 패널 하단에 FX 눌러서 stroke.
자, 문제지에는 선, 슬래시 획 이렇게 표현되는데 여기에서는 획이라고 나올 겁니다. 자, stroke 클릭하시고요. 제시된 선의 굵기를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5픽셀 적용할 거고요. 자, 이때 하단에 포지션은요, 선이 어느 쪽으로 들어가느냐. 자, outside라고 되어 있어요. 자, inside, center 했을 땐 글자에 layer 스타일 적용된 느낌이 다르죠? 네, 포지션은 outside입니다. 자, 그리고 blend mode는 normal, opacity는 100% 지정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fill type에 단색이 설정되어 있을 땐 컬러 상태에서 하단 컬러 사각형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color picker가 뜨겠죠? 자, 여기에 제시된 색상 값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9, 3, 0. 여기에선 993300입니다. 자, 반복되는 숫자는 어때요? 한 자리씩만 입력하시면 되겠다라고 했어요. 네. 자, 설정하셨고요. 자, 이 예제에서는 단일 칼라로 테두리가 부여되지만 gradient로 테두리가 적용되는 것들도 많이 나옵니다. 네, 이때는 fill type을 gradient 라고 바꾸고요. 자, 그러면 어때요? Stroke, 획. 획이 글자의 테두리가 주어진 두께만큼 입혀지는데 색상이 여러 가지가 섞이게 되는 거죠. 네. 자, gradient 편집기 띄우는 방법은요. 이 gradient가 보여지는 이 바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gradient 편집기 에디터에서 여러분이 color stop을 더블 클릭해서 제시된 칼라를 넣어서 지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자연스럽게 바뀌면서 테두리의 효과가 들어간다는 거죠. 네, gradient로 제시가 되어 있을 땐 이 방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지 않고 단색일 때는 fill type color 지정한 후에 color picker에서 제시된 칼라 입력하고 OK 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글자 변형은 반드시 Type, Horizontal Type Tool, Type Tool이 선택되어 있고 layer에서 문자 layer가 선택되어 있을 때 옵션 바에 있는 Create Warped Text 클릭해서 해당되는 스타일과 밴드 값을 조정하면서 진행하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